거듭나야 가는 나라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니고데모와 예수님께서 둘이 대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니고데모는 밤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둘이 내용은 그 사람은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의 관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생활은 상류 계급에 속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선생이라고 그러면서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질문을 해요. 질문을 하는 이 니고데모는 뭐냐면 하나님의 실존과 인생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한평생 풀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우리는 모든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처럼 맡기는 것처럼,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립을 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본질 중에 하나란 무엇인가? 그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와 거듭남 간의 상관관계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무작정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가 아닙니다. 이런 기독교의 본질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전합니다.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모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함이며 우리에게 생활의 변화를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물로 죽었던 인간들입니다. 그 인간이 살아나는 방법은 인간은 거듭나야 한다는 거예요. 새로 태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니고데모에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습니까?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거듭나기 전에는 자신과 하나님을 향해서 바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는 그는 이미 죽었던 존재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으면은 영원토록 저주 아래 있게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저주 아래 있다는 것은 도저히 희망이 없는 죽어있는 삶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근데 그 이 생명을 어떻게 얻느냐? 거듭날 때에만 주어지는 것이다. 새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우리가 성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는가 말입니다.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 아멘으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1장 14절 말씀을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그랬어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마음으로 영접하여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했을 때만이 가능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1장 25절 말씀에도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모든 사람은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인간들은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우상을 섬기며 경배하고 살아가고 섬기고 있다는 사실. 근데 그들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바꿔버린 자들이다. 고백하고 증거하는 바울의 심정으로 우리도 그 믿음으로 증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어떻게 거듭이 날 것인가? 5절 예수께서 대답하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을 때 있지만은 또한 우리가 신앙 고백 아래 세례를 상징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거듭나게 하실 때 언제나 이 물과 성령을 도구로 사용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 도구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세례란 우리가 세례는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믿는다는 증표로 세례를 받습니다. 근데 세례의 원인은, 증거는 세례란 로마서 6장 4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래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같이 또한 우리 또한 이 새 생명 가운데 행하여 깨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근데 이 모든 것들은 믿지 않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회개로 통해서만 죄 씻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이것을 믿는다. 우리는 고백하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듭나야 가는 나라 천국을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 말씀에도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새로 태어났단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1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소망을 가진 자로, 근데 그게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이 고백이 다윗은 이렇게 시편 119편 50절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이로라 그랬어요. 나의 고난 중에 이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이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물과 물은 신구약 모든 세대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듣는 거로 끝나면 안 된다. 보아야 된다. 그래서 거듭난 자의 거듭난 삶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1장 23절 말씀에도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그랬어요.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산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에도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바울이 질문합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잘 의롭게 살아서 행위로 영생을 얻는 것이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다. 믿음으로 다녀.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우리 모든 것을 가리키고 지키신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믿어야 할 사건 속에는 인자가 들림이 있어야 한다 이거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해야만 이 모든 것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믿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14절 말씀에 모세가 광야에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쳐다본 자는 다 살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려야만, 달려 돌아가셔야만 우리에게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주님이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이걸 믿느냐요? 믿느냐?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는 자랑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 그렇게 자랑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나라의 소망을 갖는 거룩한 나라 백성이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그랬어요. 마음. 마음이라 잘못을 바로 잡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에 거짓된 모든 부패한 것은 우리 마음이지, 마음에 생각했던 것들이 우리가 눈으로 보고 또 그 죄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인간이 거듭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 곧 성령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신의 성품에 참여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느니라. 그래서 바람이 불고 있지만 어디서 봐서 어디로 가는 것을 너희들도 알지 못하지 않냐. 근데 성령을 받은 자들이 이 거듭난 사건을, 우리가 소망을 가진 사건은 우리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똑같이 그거 다 그래요. 근데 어느 순간이에요. 믿어지더란 말입니다. 그리고 근데 어떻게 믿어지냐? 사도행전 1장 4절 5절 말씀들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다리라 그래요. 기다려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 합니다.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느니. 근데 기다리는 자만이 성령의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세례를 받는 사람만이 이 거듭남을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성령 세례를 받은 자마다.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자들만이 아는 것이다.
이때 변화됐던 사건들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성령이 임하니까 기다린 자들이 놀라운 역사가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본질을 볼 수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닌 자들이고 예수님이 기적과 이사를 일으킬 때마다 본 자들이고 또 오병이어 역사 속에서 떡을 나누어 먹은 자들이지만은 그 안에 성령 세례를 받지 않고 구원의 확신이 없으므로 그들은 다 예수님의 부활도 보면서도 다 떠나갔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주님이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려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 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 근데 우리는 지금 그 기다리람 속에서 우리는 아멘으로 받음으로 성령이 내게 오셔서 죄가 뭐냐, 의가 뭐냐, 심판이 뭐냐를 전달했을 때 우리는 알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거룩한 거듭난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삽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되게 하셨느니라. 인자의 들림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은 인자 들림을 수치의 십자가의 십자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과 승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내가 니고데모에게 인생의 범민대로 살아온 삶의 방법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때 니고데모는 인간의 방법으로 거듭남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어떻게 사람이 늙었는데 다시 모태에 들어갔다 태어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할 때 예수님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니고데모는 알았어요. 거듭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근데 거듭난 것이 그 사람은 눈으로 보는 거듭남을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가능합니까? 물었어요. 그 번민으로 살아간 니고데모에게 해결책이 있지 않습니까? 가르쳐줬단 말이에요. 그때 이 니고데모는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다고는 기록이 안 됐지만은 여기서 이 니고데모는 자기가 평생 고민하며 있었던 문제가 해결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게 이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 속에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2절 말씀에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16절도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만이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 뭔가 가지려고 한다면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정결하게 말합니까? 소망이 없다면, 우리에게 거듭남 속에서 새로 태어나지 않는 생명이 없다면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참 불쌍한 자들이다. 근데 우리는 불쌍한 자들이 아니라 행복한 자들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근본이 되는 것은 중생이에요. 중생. 거듭남의 체험입니다. 이 체험이 없이는 아무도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도 없습니다. 어떤 신선한 믿음의 행실도 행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중생을 체험하지 않고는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고백하는 성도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 속에서 항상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중생케 하시는 신비로운 역사와 권세를 체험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인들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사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우리가 거듭남과 구원을 확신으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만이 소망이 있는 자들이고 이 땅에 살아가는 보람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고 우리가 그 기쁨으로 누릴 수 있는 삶, 그것이 바로 거듭난 삶, 거듭나면 가는 나라 천국입니다. 그 소망을 가진 우리들은 이제는 알지 못한 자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항상 구원의 확신으로 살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삶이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세상에 우리가 찬양으로 어여뻐도 가지 못하고 힘이 있어도 가지 못하지만 거듭나면 가는 나라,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관원이고 바리새인이고 정말 그의 모든 인격자 중에서 예수님을 낮에 찾아올 수가 없어서 밤에 찾아와서 자기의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문제를 해결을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그는 보았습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것도, 자는 자, 죽는 자도 깨우는 것도, 병든 자도 치료하는 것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도 그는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생에 대한 그 아픔과 고통도 있었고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통해서 자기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찾아왔을 때 해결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알지 못한 비밀을 주님 안에서만이 해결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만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다는 약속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 가운데서 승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습니다. 주님의 귀하신 자비와 긍휼이었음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